사랑하는 고향주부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먼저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송대철 조합장님을 비롯해 우리 고향주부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가는 것이 세월이요 빠른 것이 세월이라더니 정말 세월은 빠른 것 같네요. 제가 고향주부 회장을 역임한 지도 벌써 3년이라는 세월이 눈 깜빡할 사이에 흘러간 것 같습니다. 우리네 삶은 한편의 영화인 것 같습니다. 지금의 현실이 영원할 것 같지만 머지않은 미래에 뒤돌아보면 그저 추억이 되어 아롱거립니다. 권력도 돈도 명예도 또한 나 자신도 인연의 연출에 따라 비추어지는 영화의 한 장면으로 그냥 그렇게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저는 회원 여러분과 같이 하는 시간들이 정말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모든 일들을 열정적으로 진정성 있게 성환농협 여성조직에 몸과 마음 바쳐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회원님들과의 추억, 시내 벚꽃놀이 갈 때 정말 부푼 마음으로 갔는데 어떻게 보면 꽃도 피지 않고 비까지 내렸으니 얼마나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어느 회원님이 그러시더라고. 이렇게 비가 오고 꽃 안 펴서 오히려 더 추억에 남을 거라고. 거기에 또 의안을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또 순천만 국가정원 그 넓은 평화의 웅장하고 아름다웠던 추억이 있죠. 여러분들과 같이 한 시간들이 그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불우이웃돕기와 청소년 장학기금 마련을 위해 해마다 우리 임원님들과 쑥수독 사업을 하면서 쑥 뜯을 것이 없어서 애태우던 마음, 성환농협 사업 활성화를 위해 타 농협과 연계하여 젓갈 판매 사업을 할 때 힘은 들었지만 각 동네 부녀 회장님들의 협조하에 성취감도 있었고 보람도 느꼈습니다. 윤원숙 회장님을 비롯해 각 동네 부녀 회장님들께 정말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정말 좋은 추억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뒤에는 성환농협이라는 배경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성환농협 송대철 조합장님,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시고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조합장님께 힘찬 박수 좀 부탁드려요.
그동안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항상 조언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이영만 본부장님과 이보경 장모님, 송은미 팀장님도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3년이라는 세월을 묵묵히 같이 해준 남기자 총무님과 우리 임원님들 그동안 협조해주고 열정적으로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리 회원님들이 계시기에 제가 있었던 곳입니다. 저는 회원님들과 같이 한 시간들이 참 좋았습니다. 이제 저는 이 자리를 내려놓지만 우리 회원님들은 차기 회장 및 임원들과 함께 각자 위치에서 여성 조직 얼굴에 힘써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앞으로 허금식 회장님 많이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허금식 회장님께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앞으로 성환농협의 무궁한 발전과 고향 주부 모임의 지속 가능한 발전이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병오년 새해에 여러 회원님들 가정에 행복과 희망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의 모임의.